안녕하세요. 옥이네 다육이입니다. 네, 지금 베란다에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? 예, 여기서 이렇게 봐도 아이들이 울긋불긋하네요. 예, 나와서 보니까 너무 예뻐서 또 이웃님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려고 영상 찍고 있답니다. 예, 한번 저기 끝에서부터 한번 볼게요. 예. 이렇게 전체적인 아이들 한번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이제는 여름에 좀 푸릇푸릇했던 아이들이 거의 살짝 전부 다 물이 들었어요. 예, 저쪽 명당 자리에는 물이 굉장히 많이 들었답니다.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어제 습도가 너무 낮아서 아이들 물을 거의 많이 주었거든요. 예, 오늘은 습도가 36%죠. 예, 오늘은 이 기계가 에러가 안 났네요. 여기서부터 예, 립스틱 물이 많이 들었죠. 요 아이는 시모야 코로라타, 요 아이도 립스틱, 오렌지 멀로죠. 예. 그리고 예, 요 아이 빅트레이트죠. 2두. 예, 손톱이 예쁘죠. 예. 헬리아 창이 굉장히 물이 많이 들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가을부터는 창의 계절이라고 그렇게 말하나 봐요. 예, 창들이 굉장히, 예, 요 아이는 미란다, 마리아, 예, 트럼펫 핑키죠. 예, 살짝 연분홍빛이 여기서 더 빨개지는 아이랍니다. 요 아이는 물들면은 예, 굉장히 빨개지는 아이거든요. 예, 집시도 예, 예쁘죠. 여름에 얼마나 푸르딩딩 했는데 가을이 오니까 요렇게 예뻐지네요. 마디바는 요 아이는 물을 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예, 조금 자리 잡았다고 예, 물을 한번 주었더니 조금 덜 예쁘네요. 예.
냥이분의 휘성도 살짝 물들기 시작하죠. 예. 그리고 예, 캉캉, 백봉, 비올라센스가 어제 제가 물 주었거든요. 예, 물 주면서 요쪽 아이 있죠. 예, 봤는데 입장이 조금 이상한 거예요. 요 아이가 또 요 줄기에서 두 줄기로 분지되는 것 같아요. 예, 제가 나중에 분지돼서 얼굴이 두 개로 되면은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. 제가 요 외두로 샀는데 요런 식으로 입장이 벌어지면은 분지가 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요렇게 3두가 되었는데 이제는 요 아이가 분지하면은 4두가 될 것 같네요. 예, 예. 비올라센스, 예. 아메치스도 예, 물들었죠. 예, 선버스트 철화, 예, 물들었죠. 예. 리틀 뷰티도 어제 물 흠뻑 주었답니다. 생생해졌네요. 예. 프랭크 슈퍼클론. 예, 요 아이 굉장히 손톱이 예쁜 것 같아요. 맞죠? 프랭크 슈퍼클론. 예. 그리고 긴입적성. 예. 요 아이도 예쁘죠? 그리고 예, 간도리스 요 아이도 예, 물을 주었더니 굉장히 윤기가 흐르네요. 예, 물도 들었고. 봄에 굉장히 웃자라는 아이인데 이 가을에는 예, 웃자라는 게 멈췄네요. 예, 물만 예쁘게 더 들고 있네요. 예. 그리고 예쁘게 물든 아이가 예, 예, 수연 요 아이도 예, 은은하게 물들고 있죠. 그리고 예, 큐피트. 어제 아직까지 주름이 조금 보이네요. 굉장히 예, 주름이 있는 걸 제가 못 봤어요. 예, 베란다가 너무 건조하다 보니까 예, 그렇게 말라 있더라고요. 예, 큐피트, 예, 아메치스, 아, 요 아이 헛길이죠. 예, 물이 예쁘게 들었네요. 요 아이가 10년 된 아이인데, 예, 제가 이렇게 적심하고 이렇게 해서, 예, 요렇게 외두로 심는 아이랍니다. 좀 더 굵은 목대는, 예, 지인한테 또 나눔도 하고 시집도 보내고, 예, 요 아이가 남았네요. 예. 아우렌시스, 예, 요 아이도 물들었네요. 양로, 예, 양로도 물들었죠. 요 아이는 요렇게 물드는 게 다인 것 같아요. 예, 붉게 붉게 물드는 아이는 아니죠. 그리고 이 아이가 저쪽 명당 자리가, 예, 거의 좀 울긋불긋하죠. 예. 전체적으로 요렇게 보는 것도 굉장히 예쁘네요. 예. 그리고 예, 방울복랑 어제 아이들 다 물 주었네요. 예, 잎장이 하나씩 저기 나고 있죠. 예, 프릴도 예, 물을 주었답니다. 어제 물을 굉장히 많이 주었어요. 라일락도 예, 월미인, 예, 퓨베센스, 그리고 물 준 아이가 어제 예, 후레뉴 요 아이도 물을 주었답니다. 예쁘죠? 좀 물 주고 나니까 훨씬 깨끗하고 생기가 있어졌네요. 예, 샬롯, 예, 샬롯 요 아이는 물 달라고 잘 안 해요. 항상 예, 요렇게. 그래도 너무 건조해서 만져봤는데 짱짱해요. 샬롯, 아이보리, 예, 살짝 꼭지 좀 물들죠. 버날렌스도 어제 물 주었답니다. 까라솔, 마룬힐, 아미스타, 예, 요쪽, 예, 요렇게, 예, 청우요 변경도, 예, 물이 많이 들었죠. 요 아이는 예, 자보금 군생, 대품 창군생, 예, 조금 물들기 시작하죠. 예, 파피스 로즈 철화, 예, 요 아이도 어제 물 주었답니다. 어제 굉장히 물을 많이 주었어요. 파피스 로즈 철화 대품이죠. 문가드니스 철화, 멘도사 살짝 물들죠. 예, 요 아이 빨리 물들었으면 좋겠어요. 예, 참 예쁠 것 같아요. 살짝 물들고 있습니다. 멘도사, 홍포도, 용을, 예, 물 많이 들었죠. 예. 아, 그리고 우리 이웃님들 가을에 영양제 주고 한 그런 아이들 있죠. 예, 그런 아이들은 물을 훨씬 더 빨리 달라고 그럴 거예요. 제가 영양제 줬는 아이들, 좀 오래 묵은 아이들 영양제 주고 나서 보니까 물 달라고 하는 그 주기가 더 빨라졌어요. 예, 그런 거 영양제 주고 했는 아이들 잘 체크하셔서, 예, 물을 좀, 예, 잘 맞춰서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영양제 주고 물 주는 그 시기를 늦추니까 아이한테 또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영양제 준 아이들은, 예, 꼭 맞춰서, 예, 물을, 예, 주셨으면 좋겠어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물, 예전 작년 같으면은 물을 주는 주기가 안 되었는데, 예, 그 한 두 번 더 준 것 같아요. 예. 요 아이는, 예, 분갈이한 피부센스죠. 예, 예쁜 화분에, 예, 살짝 자리 잡은 것 같네요. 예. 아, 미파가 꽃이 피었네요. 예. 근데 조금 전에 한 시간 전쯤에는 더 활짝 피었는데 조금 오므렸네요. 예. 내가 찍어서 보여드려야지 했는데 얘가 조금 오므렸네요. 예, 미파꽃 더 활짝 피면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창, 손톱이 예쁘죠? 예.
예, 자이언트 킹. 예, 손톱이 요 아이가 더 예쁘네요. 예, 자이언트 킹은 분갈이 하느라고 조금 손톱이 예, 부러진 것 같죠. 예, 요 아이는 예, 손톱이 그대로 있네요. 멕시코 야생 에보니, 아리엘 철화, 예, 메비나, 예. 산타루이스죠. 예, 요 아이 예, 또 오전에 물 주었답니다. 성령은 예, 물 준 지 얼마 안 돼서 예, 안 주었고, 간주, 예, 헛개리, 예, 아까 제가 헛개리 보여드렸죠. 예, 10년 된 아이 거기에서 예, 적심해서 나온 자구들이 예, 요렇게 있어서 요 합식했는 아이예요. 예, 아까 저 아이보다 조금 줄기가 가늘죠. 예, 헛개리, 유조꼭 예, 어제 물 주었고요. 러우, 핑크베라, 예, 이렇게 예, 하나씩 예, 보여드리는 것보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더 예쁘네요. 예, 맞죠? 전체적으로 물이 많이 들었답니다. 베란다에서는 이제 계속 물이 더 들 것 같아요. 예, 저는 거리대에서 안 키우고 베란다에서만 키우니까 물이 조금 늦게 들은 반면에 지금부터 물이 더 든답니다. 예, 예쁘죠? 예, 지금부터 물이 더 예쁘게 더 드니까 제가 더 예뻐질 때마다 또 보여드릴게요. 네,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. 안녕히 계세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